래원아, 그거 아빠 거야. 네가 먹으면 어떡해. 김래원, 아빠 좀 먹자. 야, 너 거 먹어.
래원아, 그럼 감자튀김 아빠 줘봐.
왜 아빠 거 먹고 그래.
뭘 먹고 있는 거야? 빵?
다 먹어. 고기, 야채.
진짜?
야채는 뱉고 <laughs> 먹다가.
누나 좀
래원아, 종이는 뜯어 먹지 마라.
내가 답답한 마음도 좀 이해해주고 사이좋게 계속 지내면.
시원이. 자기 계속 먹고
응? 아빠 주는 거야? 진짜지? 너 후회하지 않는 거지?